아기가 지금 집을 나간 지가 1, 2년도 아니고 한 10년이 넘었다고 나오거든? 안 죽었습니다.
사실은 부끄럽지만 사촌 오빠랑 정분이 났어요. 정분이 났어요.
그거 어떻게 알았어? 충격이 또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휴, 우리 어머니 얼굴을 보니까 만근심, 천근심을 그냥 다 달고 근심 걱정이어서 털어버리고 가. 뭐 이렇게 근심 걱정이 많아. 우리 엄마 나이 몇 년생이야? 근데 우리 엄마를 보니까 근심 걱정, 만근심, 천근심, 사람을 찾는 사람이 있네. 사람을 찾으려고 왔고 사람이 어디 있나 그 걱정을 하는데, 엄마 지금 보니까 우리 자손인지 사람을 찾고자 하는 사람이 엄마 멀리 있지 않다. 지금 엄마가 사 있는 데서 동남간 쪽으로 가면 소식이 달 수 있고 볼일 있고 내가 찾고자 하는 사람을 만남을 할 수가 있다 그러고 나오셔. 지금 찾고자 하는 사람이. 그래서 모든 근심은 마음속에가 있다 그래요. 근데 지금 만나고자 하는 사람이 동남간으로 가면 올해든 내년이든 찾을 길이 분명히 있다. 찾는다. 누구를 찾으려고 오신 거야?
제 애물단지 딸을 찾고 싶습니다.
근데 엄마, 아기가 지금 집을 나간 지가 1, 2년도 아니고 한 내가 볼 때는 10년이 넘었다고 나오거든?
좀 오래됐습니다. 예, 맞아요. 10년도 넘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뭐때요? 그러면 이게 10년이 넘었다 엄마 나이지만 얘가 20대쯤에는 집을 나갔다는 얘긴데?
이걸 제가 제 입으로 지금 말을 하자니 너무 답답하고 가슴이 메어지는 것 같은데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이 딸이 근데 말 같지 않은 일에 기가 막힌 일에 오해 아닌 오해로 지금 엄마가 의절하고 그냥 몰라 유서인지 편지인지 뭐 하나 딱 써놓고 지금 떨어져 나간 거래요. 근데 안 죽었습니다.
아, 예.
죽지는 안 죽었대요. 동남간으로 가면 찾을 수 죽지는 않았습니다. 뭘까 이게 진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것 같아. 말 같지 않은 일에 오해가 생겨서 지금 애기가 엄마랑 싸워서 나갔다는데.
예, 제가 어릴 때 남편이랑 사별하고 아이들을 데리고 열심히 살았는데 이 집 나간 애가 큰딸인데요. 좀 말이 안 나온다. 얘가 사실은 부끄럽지만 사촌 오빠랑 정분이 났어요. 정분이 났어요.
그거 어떻게 알았어?
제가 딸을 키우니까 집안에 남자도 없고 얘한테는 사촌 오빠지만 저한테는 조카입니다.
조카제.
그러니까 집에 어릴 때 와서 같이 친하게 지내고 저도 또 조카지만 남자가 있으니까 든든하고 이랬는데 얘가 고등학교 때 조금 느낌이 이상했어요. 딸내미 휴대폰을 보니까 그 조카애랑 집에 사촌 오빠랑 약간 야릇한 포즈로 지금 뭐 사진도 있고 뭐 카톡 주고받은 것도 조금 이상하고 하여튼 사진이 이거는 그냥 형제간으로 볼 수 없는 남녀 사진, 남녀 간에.
근데 우리 따님은 뭐라는지 알아? 사랑 사랑 내 사랑이야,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야, 사랑 사랑 내 사랑이로다 이러고 나온단 말이야 지금.
아, 얘네들한테는 사랑일지 모르지만 부모된 입장에서는 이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사촌간인데, 그리고 어릴 때 형제같이 컸던 애들이 이렇게 또 이성간으로 발전해서 저렇게.
근데 엄마, 얘네가 벌써 선을 넘었고 안 넘었고 고등학교 때 다 넘었어.
사진이 벌써 고등학교 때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워낙에 완강하게 그건 아니고 오빠니까. 그리고 제가 그 조카애를 불러서 얘기도 했습니다. 근데 걔도 아니라는 거예요. 여동생으로 이뻐하고 그때는 그렇게 넘어갔어요. 그런데 얘들이 20대가 되니까 어느 날부터 딸내미가 외박을 하고 행동도 조금 이상하고 그래서 제가 불러서 야단도 치고 다그쳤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친구 집에서 잤다고 그러는데 그 딸내미 친구들은 웬만하면 제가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런데 딸 친구들은 절대 같이 걔가 우리 집에 와서 잔 적이 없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추궁을 하니까 얘가 궁지에 몰리니까 실토 비슷하게 했어요. 그리고 충격을 받았죠. 제가 조카를 불러가지고 너 이럴 수가 있느냐.
그렇지.
얘는 동생이야.
그러게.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왜 우리가 그렇게 사랑하면 안 되냐고. 그래서 제가 너무 얼척이 없었죠. 그리고 야단을 또 치고 뭐 하니까 어느 날 딸내미가 엄마 나 찾지 마. 나 어디 가서든지 잘 지내고 잘 있으니까 엄마 나 찾지 마 이러고 쪽지를 던지고 집을 나갔어요.
아이고, 기가 막히네. 다 큰 새끼가 그러고 나왔으니 엄마 얼마나 말은 그러지만 이게 얼마나 지금 사무치고 얼마나 그립고 얼마나 보고 자꾸 그렇겠냐고. 딸인데 새끼인데.
예.
그러면 딸 나가고 나서 그러면 그 조카도 나갔다는 거야? 아니면 딸만 먼저 나갔다는 거야?
딸이 먼저 나가고 조카애는 또 있길래 그냥 얘가 잠시 바람 쐬러 갔다가 얼마 있다가 들어오겠구나 딸이 마음을 정리하고 오겠구나 했는데 얼마 후에 이 조카애도 사라졌어요.
그러면 지금은 둘 다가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는지 거주지도 모르고 뭘 아무것도 모르는 거네.
그렇죠.
그러면 오빠네는 이걸 몰라요?
올케가 몸이 좀 안 좋거든요. 건강이 안 좋은데 이 사실을 알면 충격을 받을까봐, 충격받고 건강이 더 나빠질까봐 지금 말도 못하고. 그럼 오빠도 모르는 거예요? 오빠는 살짝 눈치를 챈 것 같은데, 근데 저하고 직접적으로 지금 얘기는 안 하고 있지만 서로 침묵 속에 뭔가 느낌이 오는 거죠.
하면 오빠도 못할 짓이고 엄마도 못할 짓이고 걔네들 얘기를 솔직히 동생으로서 오빠한테 이제 네 아들하고 내 딸하고 이게 말이 되냐, 말 같지 않은 거니 말도 못하고 눈치들은 있고 말은 못해 침묵 속에서 사는 거야. 근데 옛날에 사극에서 보면 종족끼리 논다 해서 오빠 딸이든 누구 딸이든 이 얘네들을 같이 결혼을 시켜가지고 같이 자식을 낳아서 궁궐에서 자손들을 그렇게 낳아서 집안끼리 결혼해서 이렇게 뭉쳐놓는 것도 옛날엔 있었어. 그게 꽤 된 시대에는. 그런데 이거와 이거는 아니라고 보는 거지.
지금 현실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근데요, 모르겠어요. 지금 걔는 안 찾아. 마음이 있어서 엄마가 어떻게 했는지 궁금한 거는 있는데, 지네 친구들로 이래서 이렇게 해서 걔는 어느 누가도 연락도 끊고 주민번호도 뭣도 사용을 안 하고 개명을 사용하는 것 같아. 핸드폰도 다 다시 개명을 해서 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엄마가 충격이 또 있어요. 충격이 또 있어요.
어떤
자, 찾았어. 그렇게 멀지 않아. 근데 딸 친구로 인해서 아기를 찾을 수가 있대요. 그게 동남간을 가면 조만간에 볼 일이 있는데, 충격은 아이가 있어요. 아이가 있어요. 문제는 이 아이의 인생이 나는 문제인 거예요. 둘이는 그렇다 쳐. 근데 둘이서는 지금 잘 저기해서 아이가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혼인신고를 해서 아이를 낳아서 아이 이름을 호적에 올려서 살아가고 있는 게 나는 그게 최고 아이의 인생이 걱정이라는 거예요. 다른 거 다 좋다 이거야. 어쩔 수 없다 하지만 이 아이 인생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할아버지가 누가 더 외삼촌이 되는 거고 고모가 장모가 되는 상황이니 이거 어디 가서 어떻게 표현을 할 겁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찾는 것도 무섭고 두려운 거야. 찾고는 싶었지만 솔직히 무섭고 두렵잖아.
맞아요.
보고는 싶지만.
예.
근데 지금 이 상황은 엄마가 충격이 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어차피 이리 가도 저리 가도 빼박을 못하니까 엄마는 그냥 수긍하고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 어째 애를 낳고 사는데 이혼을 시킬 수도 없고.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지? 내가 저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어떻게 이렇게 해야.
그래서 만나서 야, 헤어져라, 찢어져라. 엄마가 딸 하나 더 있다. 내가 데려서 호적에 안 올려서 내가 막내딸로 올릴 테니 니네들은 빠지고 니네는 각자 인생을 가라. 근데 그게 안 된다는 얘기죠.
근데 선생님, 시간이 지나니까 또 한편으로는 이 딸년이 너무너무 괘씸하고 밉고 원망스럽지만 또 부모 자식 같은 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아, 그건 당연히 부모 자식인데 그러면 안 보고 싶냐고. 애기를 보면 더 이쁠 것이고. 걔도 또 딸을 낳았다네. 근데 그 사람들은 헤어질 마음은 없대요. 지금도. 헤어질 마음은 없고 애기를 낳은 지 얼마 안 됐는지 너무 애기하고 너무 잘 살고 있어. 근데 나는 그 애들 호적 문제들이 이게 문제라는 거지 다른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 엄마가 뛴 데서 뛸 수가 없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자기 운명이고 그게 팔자라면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 그러니까 헤어지기까지는 너무 멀어. 너무 멀리 갔어. 이게 너무 멀어서 애를 안 낳았으면 괜찮은데 애까지 낳기 때문에 너무 멀어서 너무 멀리 가서 해결을 못 한다는 얘기예요. 애기 주지도 않을 것이고. 그래서 자기네가 엄마 아버지한테 안 나타나는 거예요. 막말로 야, 부모가 돌아가셨어. 그때는 진짜 나타날까? 절대로 얘는 엄마 아버지가 보고 싶어도 안 나타납니다. 찾아서 난리 치잖아요. 어떻게 하는데 또 도망가요. 또 도망가요. 도망가. 참 난감한 얘기다 이게. 어떻게 해줄 수가 있는 게 아니야. 이거는 그냥 받아들여라.
한마디로 저 미친 것들을 제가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세요. 그 대신에 아무한테 얘기를 하지 마세요. 그냥 놔두고 지네끼리 살면서 이렇게 하세요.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살고 있는 집을 용서한다. 그리고 들여오지 말고 엄마 혼자 그냥 조용히 왔다가 갔다가 그냥 잘 살고 있나 생존하고 있는 것만 보고 그냥 한 번씩 가서 보고만 오고 마세요. 같이 절대 더불어서 살 수 없고 내 식구를 받아들여서 같이 갈 수는 없습니다. 그 대신에 새끼인데 죽여. 새끼를 벌릴 수는 없잖아. 천년을 못 버리잖아. 그냥 보고만 오고 바라만 보고 너무 살기 힘들어 지원만 해주고 마세요. 절대로 우리 딸이 시집 가는 건 절대 그거는 함구 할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어. 그냥 지켜만 보고 생존하는 거 보고 돈만 대주고 왔다 갔다 할 수밖에 없어요. 엄마가 지금에서 포기 저거 한 데서 될 수가 있는 게 아니야. 상황이.
딸이지만 남같이 또 남이지만 또 딸같이. 그렇죠.
그냥 그렇게 가세요. 왜냐면 이거는 이미 너무 멀리 갔어. 너무 멀어. 되돌릴 수가 없어. 할 수가 없어. 이런 상황은 말 같지 않은 존재죠. 말 같지 않은 세상 바뀌죠 이게. 근데 어떻게 할 거냐고. 이미 이게 벌어진 일을. 나는 그 손녀가 불쌍하다는 거죠. 엄마 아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내는 좋은데 내가 이해를 가져올 수도 없고 안 가져올 수도 없고. 그래서 어머님이 이거는 너무 선택의 여지가 없겠고 너무 멀리 갔어. 그래서 그냥 지켜만 봐라. 그리고 내가 생활 대주는 거 조금 지원만 해줘라. 그리고 집으로는 들어오지 말고 누구한테도 발설하지 말라. 그리고 그냥 너네 너네끼리 인생 잘 살고 내가 죽어져야 이 꼴을 안 본다는 얘기야. 이 악연이 끊어진다는 얘기야.
너무 슬프다.
슬프죠. 기가 막히네. 난 지금 어안이 벙벙이야. 너무너무 아무리 이런 일이 있다지만 이거는 너무하다는 얘기야. 기가 막히다는 얘기야, 엄마.
지금 울고 싶지 않고.
싶은 사람이 어디서 사실을 확인하니까 더 기가 막힌 거지. 엄마가. 딸 친구한테 연결이 되면 동남간에 있습니다. 찾을 수 있습니다. 볼 수 있습니다. 엄마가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만나러 가세요. 얘는 엄마 아빠를 절대 못 찾아옵니다. 부모를 양쪽은. 절대 안 와요. 엄마 아버지가 올까봐 무서워. 찾아올까봐 무서워. 그거 가서 얘네는 찾아오면 도망갑니다. 알고 계세요? 도망가요. 찾아오면. 대신에 도망가지 마라. 인정하마. 생존하고 있으면 다행이다. 엄마 딸이니 죽는 날까지 있어야 되니까 내가 지켜면 보마. 그냥 왕래할게. 도망만 가지 말아라. 엄마가 살면 얼마나 살겠니? 올해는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인연줄이 있어요. 올해 내년에. 이건 엄마 결정이야. 어디서 어떻게 살고 있다는 건 알잖아. 그냥 제가 말한 데 그 방법밖에 없습니다. 마음의 준비가 되셨다면 찾아가 보세요. 죽지는 않고 있으니까. 딸이 좀 몸이 안 좋게 보이거든요. 가서 찾아가 보세요. 딸이 몸이 많이 내가 볼 땐 조금 안 좋은 캐가 보이거든요. 혹시라도 뭐 암이라도 들어오든 건강 이상이 오든 딸내미 자체가 지금 건강 이상이 있다고 나와요. 근데 엄마한테 전화기를 수화기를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그거는 말도 못하게 반복을 했습니다. 근데 자기가 벌려놓고 너무 멀리 갔기 때문에 오면 될 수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자기도 처음에는 잊어보려고 떠났는데 못 견딘 거죠. 그리고 그 오빠가 다시 찾아오니까 그래 살자 이렇게 된 거예요. 나름대로 거기도 헤어지려고 마음도 있었어요. 없지는 않았지. 그러니까 제가 말한 대로 엄마 마음이 준비가 됐으면 찾아가서 그렇게 하는 수밖에 없다. 어느 누가 그러니까 없는 셈 치고 나만 그냥 가서 보고 오면 돼요. 그 오빠한테도 말하지 마세요. 진짜 죽어져야 끝나는 인생이야 이게. 그러니까 그냥 그렇게 넘어가시라는 거예요. 그 말밖에 해드릴 수 없습니다. 그래도 자식은 못 버려. 가서 찾아가 보세요. 부모가 찾아가세요 그냥.